핑거대시를 깨고 헥타곤을 하게 됐다. 그런데 어? 이렇게 총 여섯 번의 으까와 함께 내 멘탈은 파괴됐고 기분 전환 좀 할 겸 유니티나 하게 된다. 근데 이 녀석 꽤나 잘한다. 왜 괴물 소리가 나지? 실력으로 안 되자 말로 하기 시작했다.
유니티 바보 멍청이. 유니티 죽어라. 유니티 바보. 유니티 내가 너 무조건 밟아준다. 쉬운 놈을 내가 왜 못 깨는 거지?
점점 형, 현실 부정을 하게 된다.
이렇게 쉬운 건데 이걸 왜 내가 못 깨는 거지? 짱 쉽네.
그걸 못 먹냐?
하우!
왜 저러지? 뭔 이상한 소리가.
아!
유니티에게 져서 속상했나 보다. 그냥 레벨 이지를 하려고 한다.
안해.
많이 화가 난 것 같다. 얘도 아
너로 분풀이 할 거야. 겜플 진짜 더럽다.
얘도 실력으로 안 되니까 맵 탓을 한다.
디자인도 일도 안 하네. 씨, 여기에서 말리면 어떡하니? 겜플 진짜 안 좋다.
또 맵, 맵 탓하네.
옛날 맵이어서 그런가? 옛날 맵이긴 한데 얘도. 얜 또 옛날 맵이긴 한데. 아래로. 일자 비행인데 저게.
뭐 이렇게 불만이 많은지 모르겠다.
그래도 잘 간다.
아, 점프!
음!
안 해!
결국 빡종을 한다.
아우, 씨!
이렇게 룰루의 지미, 지메일상을 알아봤다. 좋아요랑, 구, 좋아요랑 구독.